안녕하십니까. 2025년 6월 7일 토요일입니다. Cofes 군사정보 채널에서 오늘은 포르투갈 해군 현대중공업과 소형 잠수함 도입 가계약 체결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영상에서 소형 잠수함이 없는 한화의 한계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소형 잠수함으로 기지개를 켜고 있는 현대중공업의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현대중공업의 잠수함 사업부가 거의 해체될 뻔했다 이런 이야기가 밀매들 사이에서는 돌았었죠. 그런데 현대중공업이 전략을 바꿔서 800톤급, 1500톤급, 2300톤급 이렇게 개발을 다시 하는 걸로 알려졌고, 특히 800톤급과 1500톤급은 페루의 시마라는 국영 조선회사와 잠수함 건조 가계약을 체결까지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페루 해군이 운영하고자 하는 잠수함을 개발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 잠수함의 기본적인 설계를 노르웨이 선급 회사로부터 설계 승인을 받았다고 하니까 현실화가 되는데 한 걸음 더 나간 거죠. 그런데 이 신형 잠수함에 대한 개념이 모듈화라는 겁니다. 무인기나 무인 잠수정 이런 데서 모듈 얘기는 들어봤는데 실질적으로 잠수함에서 모듈 이야기를 들어보기는 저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면은 잠수함하면 큰 게 좋은 걸로만 알고 있지만 해안이 긴 연안 해군 같은 데서는 소형 잠수함을 더 필요로 한다는 겁니다. 이 점에 있어서 어제 그제 한화가 소형 잠수함이 없어서 겪는 곤란함 이런 거를 말씀을 드렸는데, 현대중공업이 1500톤급과 800톤급에 대한 그런 연구 개발을 하고 있는 데 대해서 남미에서 지금 의뢰를 받아가지고 하는 것처럼 돼 가는데 실질적인 반응은 포르투갈 해군에서 연락이 왔다는 겁니다. 포르투갈 해군이 규모가 작은 해군인데 214급 잠수함 두 척을 운영하고 있는데 이 두 척이 지금 가동이 중단된 상태라는 겁니다. 첫 번째 잠수함은 아마도 창정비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잠수함은 유압 시스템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가동이 중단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현재 포르투갈 해군은 잠수함이 없는 해군이 된 건데, 문제는 포르투갈 영해로 러시아 잠수함 함대가 들락날락 거린다는 겁니다. 그런데 다들 잘 아시는 것처럼 214급 잠수함이 문제가 많다는 건 다 아실 겁니다. 이것은 우리나라도 예외가 아니고 그리스 같은 경우는 강력한 항의를 해서 독일이 달랬다 이런 이야기까지 나올 정도로 214급 잠수함은 엉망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포르투갈 해군은 현대중공업에서 지금 개발하고 있는 800톤급 소형 잠수함과 1500톤급 소형 잠수함 한 척씩을 도입하는 것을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소형 잠수함이라도 바닷속에 있으면 러시아 잠수함 함대가 마음대로 들락날락거리질 못합니다. 일단 핵잠수함이라도 발견만 하면은 수산함이나 대잠 초계기나 대잠 헬기로 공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은밀하게 움직이든지 우회를 하게 됩니다.
이래서 지금 포르투갈 해군이 현대중공업과 MOU를 작성을 했다는 겁니다. 규모가 작은 해군이 큰 조선소하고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는데, 현대중공업에서 지금 개발하고 있는 800톤급이나 1500톤급 이하 이런 잠수함들은 이야기하기가 굉장히 좋다는 겁니다. 그런데다가 현대중공업은 기술이 부족한 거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탈리아의 레오나르도, 프랑스의 탈레스 이런 데하고 다 기술 도입 계약을 했기 때문에 구입을 원하는 포르투갈 해군으로서는 기술의 신뢰도를 의심을 하지는 않습니다. 이 MOU를 체결한 소식은 물론 현대중공업도 발표를 했지만 포르투갈 쪽에서는 비중 있게 다루고 있습니다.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작으면서 고성능 잠수함을 만들고 있는 기술을 갖고 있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나라도 서해에서는 1500톤급 이하의 잠수함들이 필요합니다. 그것도 꼬리 형태가 엑스타형으로 돼가지고 기동성이 좋아야 된다는 그런 기본적 개념 때문에 한화나 현대중공업이나 전부 다 CG는 엑스타형으로 돼 있지만 실질적으로 우리나라는 엑스타형으로 만들어진 잠수함은 한 척도 없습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이런 현실 속에서 현대중공업이 소형 잠수함을 개발하는 이런 계획은 현재는 리튬 배터리를 장착하는 그런 사양으로 발표하고 있지만 KSS 배치 4에서 전고체 배터리를 장착하게 되면은 현대중공업에서 생산하는 작은 잠수함들도 전고체 배터리를 장착하게 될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게 바닷속에 FA-50이 되는 겁니다. 충전 시간이 5분이 안 되니까 부상 시간이 적어서 적에게 발각될 위험이 거의 없습니다. 이런 장점으로 인해서 페루가 개발을 의뢰했지만 입질은 유럽의 포르투갈 해군이 먼저 했다. 이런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애국 시민분들과 밀매분들께서는 구독을 꼭 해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면서 이야기를 들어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